안녕하세요. 딜런의 입시비책의 제임스입니다. 아이들 학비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도 예전에 대학에 다닐 때 등록금에 대한 심각한 걱정을 했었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니까요. 그랬던 기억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서 아마도 우리 부모님들은 저보다는 꽤 유능한 분들이셨든지 아니면 요즘 학비가 너무 비싼 탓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제가 대학을 다녔던 90년대 초와 비교를 해봐도요, 2배 이상 증가를 했고요. 매년 물가 상승률을 훨씬 앞지르는 인상률을 기록해왔습니다. 이렇게 비싼 학비를 요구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어떤 이유로 학비가 그 정도 액수가 되어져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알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마치 자동차를 살 때 일정 액수를 예상하고 딜러샵에 가도요, 예상치 못한 희한한 명목들의 요금들이 붙어서 나오는 것처럼 대학의 학비들도 실제 학비 외에 알 수 없이 부과되는 추가 경비에 도무지 파악이 어려운 경지에 이르게 되죠. 자녀가 가야 할 대학의 예상 학비를 단순히 sticker price로 비교하는 것은 우리 아이가 받을 수 있는 양질의 교육과 저렴한 비용이 가능한 우수한 대학으로의 기회를 놓치게 되는 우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앞서서도 언급했듯이 여전히 대학에는 알 수 없는 비용들이 많이 있고요. 정부 보조 금액 등의 예상 추정 없이는 마치 눈 가리고 돌아다니듯 헤맬 수밖에는 없는 일이죠. 이러한 학비 추정의 어려움을 어느 정도 해소시켜 주고자 미국 연방정부에서는요, 2011년부터는 모든 대학들이 실질적인 대학 경비를 측정할 수 있는 계산기인 NPC, Net Price Calculator를 자신들 대학 웹사이트에 게시하도록 요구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 NPC를 이용하면 FAFSA나 CSS Profile 등과 마찬가지로 학생 부모님의 작년 세금 액수와 자산 정보들을 입력을 하면요, 해당 대학에 내야 되는 실질 금액을 추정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NPC는 대략적인 정보만을 산출하는 예상 금액이기 때문에 공식적인 금액이라든가 정확한 금액이다라고는 절대 말씀드릴 수가 없겠지만 최소한 지원 초기에 대학 선정에 있어서 실질적인 비용을 비교 검토하기에는 매우 유용한 도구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NPC는 대부분 각 대학 웹사이트에 가시면 쉽게 찾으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잘 모르시겠다면 구글에서 학교 이름과 Net Price Calculator라고만 입력하셔도 대부분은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미국 교육부에서도 어느 대학의 NPC든 쉽게 찾을 수 있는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여기 주소가 있죠. collegecost.ed.gov/net Price 주소로 가시면은 어느 대학의 NPC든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궁금한 거는 이 NPC가 얼마나 정확할까 하는 부분인데요. NPC의 정확도는 NPC 계산 시 입력해야 하는 정보의 양에 따라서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가족의 연소득 그리고 주식이나 보험 등의 투자 금액을 포함한 총 자산에 관련된 정보입니다만 학교마다 NPC에 입력해야 하는 자료의 요구량이 틀리기 때문에 정확도 역시도 뭐 학교 따라 틀려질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NYU의 NPC는 뭐 2분이나 3분 안에 모든 입력을 마치실 수도 있습니다. 입력을 해야 하는 정보는요, 가족의 연소득과 가족에 관한 단순한 몇 개의 질문들, 뭐 가족 수라든가 뭐 결혼의 유무 등의 간단한 질문들밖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NPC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예상 학비의 정확성은요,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반면에 듀크 대학의 NPC는 훨씬 복잡하고요. 뭐 부모의 과세 대상 금액 또는 각종 소득 공제 금액 등등 세밀한 재정 상태에 대해서 입력을 하셔야만 합니다. 뭐 더 심한 경우에는 뭐 RPI 대학 같은 경우에는 이 RPI의 NPC는 이런 것보다도 훨씬 더 많아서요. 성적에 관련된 것만 하더라도 꽉 찬 한 페이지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RPI의 NPC 같은 경우에는요, 기초 성적에 관한 그런 정보를 입력하게 함으로써 학생의 부모님들이 Merit-based scholarship, 즉 성적 기반의 장학금에 대한 예상까지도 어느 정도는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대학의 NPC는 성적에 관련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하는 기능보다는 뭐 정부 재정 보조 가능성 예측을 위한 재정 정보 제공만 입력하게끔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요. 뭐 사실상 중상위층 가정의 경우에는 그다지 큰 도움이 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만일에 여러분들께서 지원하려고 고려 중인 대학의 NPC에 성적을 기입해야 하는 기능이 있다면요. 그렇다면 성적과 학비 간에 어떤 변수가 있는지 한번 실험해 보실 필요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대학의 이전 합격생들의 SAT 점수가 평균 점수가 1400점인 경우, 그랬을 때 예를 들어 뭐 그 합격생들의 1400점이 SAT 점수가 1400점인 경우에 75 percentile, 그러니까 상위 25%에 들어가는 성적이 1400점 정도였다 라고 한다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미 SAT 1400점 정도를 가지고 계신다면 사실상 뭐 더 높은 SAT 점수를 얻기 위해서 재시험을 치르실 필요는 없겠죠.
그렇지만 NPC에 그 SAT 점수를 적으라는 그런 그 정보 제공란이 있고 거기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숫자를 1460이나 1500점을 한번 넣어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만약에 계산되어 나오는 학비가 5000불 또는 10,000불 정도 가량의 돈이 마이너스가 돼서 절감이 돼서 나온다라고 한다면 뭐 지금부터라도 SAT 재시험을 위해서 죽어라 공부해야만 할 이유가 생기시는 겁니다. NPC 예상 결과가 얼마나 정확한가는 입력해야 하는 정보의 양과 정확도에 따라 다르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지만 너무 간단해서 결과에 믿음이 안 가는 NPC라 할지라도 NPC 계산 없는 예측보다는 학비 예측에 분명히 더 도움이 된다는 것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대학 선택 이전에 NPC를 이용한 학비 예측을 해보시고요. 또한 NPC를 통한 Net price가 도저히 여러분 가정에서 감당할 범위 밖의 액수라면 그 대학으로의 지원은 사실상 조금 포기하시고 다른 대학으로 눈길을 돌려보시는 것도 충분히 고려해 보아야 할 일입니다. 현명한 투자라는 것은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진리입니다. 미래를 위한 가장 커다란 투자 이전에 이 정도의 사전 정보 수집은 반드시 해야 하는 기본 절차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